도로 CCTV 영상입니다. 이건 편의점 앞을 지나는 거고요. 주변 차량들 블랙박스 영상입니다.
설마 이걸 나라고 생각한 거예요? 난 이 여자가 저 헬멧이랑 있을 때 나타났어요. 코진 내가 구한 거지?
헬멧 얘기가 나와서 말인데 시중에 판매되는 디자인은 아니더군요. 직접 꾸민 것 같아요.
어머,
맨션 입구 앞 도로에 설치된 CCTV 영상입니다. 사건 전부터 확인해봤는데
그걸 다 직접 확인하셨다고요?
예, 한 달 전 것부터요. 보시면 카메라 플래시입니다. 이곳에 숨어서 간혹 사진을 찍더군요. 카메라 렌즈가 향한 곳 CCTV 영상입니다. 범인의 관심 대상은 최상은 씨가 아니라 강혜진 씨입니다. 지속적으로 스토커에 시달려왔었죠. 지난 거주지에서도 같은 단지에 산다는 이유로 이웃 여성이 린치를 당했었고요.
그 스토커들 내가 다 잡아냈다는 팩트를 모르시네.
어쨌든 지금으로선 두 분의 관계를 오해한 누군가의 소행일 확률이 큽니다.
함부로 단정 지으시네.
단정 짓진 않았습니다. 만약 제 추측이 맞다면 강혜진 씨에게 또 다른 제스처를 취하겠죠.
아주 중요한 사실을 알아내셨네요. 내가 당해도 싸서 그런 일을 당한 건 아니라는 거요. 그리고 강혜진 씨도 본인 때문에 린치당한 사람에게 셔츠 하나 베풀지 못한 거 너무 미안해하지 않으셔도 돼요.
저기 잠시만요! <clears throat> 같이 보지도 않을 공연 티켓은 왜 주신 거죠?
아, 저 혹시 기분이 상하신 겁니까?
아, 기분이 상했다고 하기엔 조금 애매하고요.
그럼 저도 가도록 하겠습니다.
가도록 하게... 아니, 제가 뭐 제발 같이 가달라 막 그런 건 아닌데요?
예, 사실 저도 티켓이 있습니다. 공연은 볼 생각이었습니다.
그럼 뭐야, 뭐 원래 같이 가려고 했던 거예요?
그건 아닙니다.
뭐야 진짜?
아까 제가 억지로 교류하는 걸 싫어하는데 갑자기 표가 여러 장 생겨버려서 티켓을 줘도 오해하지 않을 만큼 친분이 있는 사람이 상은 씨뿐이었어요.
오해를 안 하긴 왜 안 해요 내가? 안 하죠 난. 아니 근데 그러면 가서 그러면 모른 척 할 생각이었다는 거예요?
불쾌하셨다면 죄송합니다. 공연은 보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아니요, 저 볼래요. 그럼 그날 봬요.
죄송합니다. 괜히 저 때문에.
아니에요. 제가 드디어 제 역할을 한 것 같아서 뿌듯한데요. 근데 왜 절 와이프라고 소개하셨어요?
그 와이프
와이프니까요. 서류상으로도 와이프지 않습니까? 진짜 그러려고 했어요? 아, 제가 사람 판단이 워낙 빨라서.
상은 씨가 보기에도 제가 문제 있어 보입니까?
지금 진지하게 물어보시는 거죠? 아, 그럼 진지하게 대답해 드릴게요. 최근 들어서 지호 씨랑 대화를 나누면서 5년 동안 내가 알던 사람이 맞나? 싶게 깨는 순간이 있긴 했어요. 근데 제가 보기엔 그거 같아요. 문이 고장난 거예요. 방은 멀쩡한데.
문이요?
네. 문이 고장나 있으니까 사람들이 왔다가 돌아가는 거예요. 아, 아쉽다. 내가 이 문제를 조금만 일찍 알았더라면 좋았을 텐데. 그쵸?
뭐가 좋아?
제가 대인관계 전문가잖아요. 맞춤형 솔루션을 드릴 수 있을 텐데요.
아, 그 부분이라면 제가 독학을 하고 있습니다.
대인관계를 어떻게 독학을 해요?
아유, 죄송합니다. 상은 씨?
네.
저와 남은 계약 기간을 채워주실 수 있겠습니까?
갑자기요?
아직 영상 분석이 덜 된 것도 있고 앞으로 꽤 연락드릴 일이 많을 것 같아서요. 지난번 사건으로 신경 쓰시지 않게 제가 잘 해결하겠습니다.
그래요, 그럼. 제가 남은 기간 동안 비법을 전수해드릴게요. 모두에게 사랑받는 방법.
대체 모두에게 왜 사랑을 받아야 되는?
아, 제발.
그날 이후로 특별한 정황은 없었습니다. 상은 씨?
네.
아, 죄송해요. 제가 일 끝나고 와서 정신이 없어서.
그 일은 은퇴하신다고.
네. 근데 가끔은 이렇게 거절할 수 없는 애프터가 생기곤 해요.
애프터도 가능한 건가요? 뭐 하루 정도는.
에이, 아니에요. 오늘은 정말 특별한 케이스였고 이제 안 해야죠. 명단도 싹 정리했고요.
그쵸. 예. 그러셔야죠.
인간관계를 복잡하게 만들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일적으로든 사적으로든.
상은 씨는 트러블이 없겠네요. 누구와도. 전문가시니까.
트러블이 없긴 하죠. 근데 그건 전문가라서가 아니라 그 트러블을 만들 만큼 소중한 사람이 없어서예요. 아, 딱 한 명 있긴 한데 그놈 너무 순둥이라서.